오, 방화범 잡았다고 외출 나가는 거야?
네.
나가서 뭐 할 거냐?
밀린 미드랑 일드랑 영화랑.
화끈한 거 보여줄게. 가자. 무삭제 최신 버전. 좋지. 이런 데 와서 이런 거 보여주니까. 응? 본 적 있어 이런 거? 좋아하는 거 같은데. 응? 처음 보지 이런 거. 아, 좋아?
아, 여기 뭐예요? 아, 집에 갈래요.
제자리에서 앉아. 똑바로 봐. 여기 우리 집하고 사후줌에 불낸 범인이 있어.
와, 대박. 진짜요?
너 스파이짓 한 거 미안하지? 그놈 찾아라. 나 지금 너한테 갱생의 기회를 주고 있는 거야. 네?
아, 왜? 더 해봐, 더. 어? 회사 잘 돌아간다, 진짜. 저기 보이는 박스 자료화면 보관 좀 해.
예, 알겠습니다. 지가 팀장이면 막 시켜도 되는 거야? 어? 좀 더 챙겨주면서 뭘 도와달라고 하고 그래야 사람이.
힘들지? 내가 도와줄게.
아니, 괜찮아요.
아, 이거 할 일도 없어.
아니,
정경장, 나 좀 봐.
예, 소장님.
그 캐비넷에 두면 되잖아, 그치?
아니, 빨리 가겠습니다.
그 신순경 말이야.
네.
뭐 어떻게 잘하고 있나?
아빠가 워낙 죄송합니다. 누구 딸인데 죄송합니다. 누구 따님이신데 완벽합니다. 열심히 모시겠습니다.
차에서 보자 했어. 눈도 깜빡이지 마. 깜빡이는 거 같은데. 아니, 앞에 봐. 앞에 찾아.